너무 길어. 1시간 반은 에반데.
화연님.
아, 네, 갠지님.
여기는 아직 그 좀비에 안전한가요?
어떤 좀비요?
제가 지금 우리 학교를 보고 있는데 요즘에 좀비에 물려가지고 좀비화가 되더라고 도시가.
예, 예. 한번.
<laughs> 화연님 뭐 저쪽 가서 얘기 좀 할까요?
아, 예, 예.
여기 뭐예요? 아니, 뭐.
오! 아, 여기요? 제가 이제 심심할 때마다 여기 한 명씩 여기로 불러가지고 저쪽으로 건너보라 하거든요.
오, 뭐야 이거. 이거 환풍기 공중에 떠 있습니까? 그거 아니.
예, 예. 여기 맵이 삭제된 거라. 잠깐, 저 배달만 가지고 올게요.
오, 씨, 나 고소공포증 있는데 이거 존나 무섭네. <laughs> 방금 뭐야. <laughs> 아니, 저거 뭐해? 아니. 아니, 아저씨 뭐예요? 아니.
어이, 깜짝이야, 이거. 갑자기 소환이 되면은 당연히 떨어지지. 어이, 놀래라.
<laughs> 아, 괜찮아요?
무서워 죽는 줄 알았네. 내 고소공포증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네.
예. 아, 저도 고소공포증 있어가지고.
야. 여기도 난 식은땀 흘리는데, 이거. 뭐, 여기 이런 데가 있었네. 여기서, 여기 두 분이서 여기서 뭐 하시나, 여기서?
아니, 뭐, 예, 제가 지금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얘기 좀 할까 해가지고 맞죠? 예.
예. 조용하긴 하네.
화인이 그 배달 음식 가지러 왔거든요.
배달 음식이죠. 아니, 배달 음식, 나를 여기 왜 떨어고 배달 음식을 가, 정말로 이거.
그래서 약간 좀 오디오 비니까 한 명 그냥 아무나 소환한 것 같아요.
아, 그게 나였어?
네.
또 뭘 먹. 아니, 갠지 양반은 뭐 좀 먹었나?
아, 저도 그러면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아니, 이 양반들이 이거 지금 나 이거 광대 노릇 시켜려고. 아니, 저기요! 이봐요! 갠지 양반! 화양님! 야, 이것들아! 나 내려놓고 가! 나 무서워! 아니, 이 양반들이 여기 두 개 어디 갔어, 이거? 아, 참, 이거. 아니, 이거 나 혼자 두고 이거 어디 간 거야, 이거. 그냥 남자, 아, 오셨어요?
저 왔어요.
아니, 근데, 이 양, 화장실 갔어.
갠지님 어디 갔어요? 아이고야, 2시간 걸리겠네.
아니, 이 양반이 근데 아까 느꼈는데, 여자랑 말할 때랑 남자랑 말할 때랑 아주 톤이 달라져요.
<laughs> 왜?
아, 아까 그 여자들이랑 있었을 때는 아주 목소리가 이게 소프라노였거든.
응.
지금 우리 남자밖에 없으니까 목소리가 완전, 이거 아니야.
<laughs>
아, 좋았습니다. 예.
아니, 이 양반이 요새 인기가 많아져가지고 그냥 뒤에서 그냥 약간 피리 부는 그 사나이 마냥 사람들이 따라다녀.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지나가는데 그냥 사람들이 한두 명씩 그냥 따라다녀, 그냥.
아, 야, 나한테 네 입으로 자꾸 개진이 <laughs> 들고 왔다고.
나한테도 물어봐. 그냥 지나가는데 옆에서 그냥 안녕하세요 거지님, 예 안녕하세요 하니까 갠지님 언제 들어와요? 그걸 왜 나한테 물어봐?
저 빵주먹 들어왔네요.
아니, 이 양반이 인기가 많아지고 너무 인기가
빵주먹.
야, 심지어 자기 서버랑 합병하재.
많아졌어. 뭐?
아, 화인이.
아, 예, 갠지님.
저 빵주먹 한번 소환해보죠. 맞네.
근데 소방청
<laughs>
저거 근데 죽은 거 아니야?
아, 빵주먹님 안녕하세요.
아,
아씨, 뭐야.
형님.
아, 저 패러글라이딩 타고 있었는데, 이거?
패러글라이딩이요?
아, 아까 전에 광장 위로
예.
패러글라이딩?
지나가더라고. 저도 아까 깜짝 놀랐어요.
아, 네.
핵인 줄 알았는데.
아, 요즘 저게 제일 재밌더라고요, 여기서.
아!
오, 거지님, 그 뭐 행글라이더 타고 온 거예요?
아, 재밌네. 예, 예.
오.
아, 재밌네.
황조님, 저도 그거 한번 태우세요. 행글라이더.
한번 가실래요?
예.
또 가자.
아, 너무, 거짓 재밌죠?
재밌네.
아, 꿀잼이라니까, 이거.
오, 재밌나 보네.
또 가자. 방주먹이 헬기를 소환할 거예요.
예.
나와라, 사크엔젤.
나와라, 팔콘. 나왔다. 타세요, 타세요. 타세요.
오, 헬기.
가서 공중에 살짝 떴다 내리면은, 이제 탭을 눌러보세요, 꾹. 그럼 오른쪽 아래 낙하산 모양 생겼을 거거든요? 낙하산 피는 키가 F거든요?
F. 아, 오케이. 갑시다.
초반에 난타하면은 안 되거든요?
야, 낙하산. 야, 경치 좋은데요? 양이 좋네. 매차 어디냐? 매차로 가야 되는데. 오.
고개 떨어지는 거
예. 쟤 왜 위로 올라가, 갑자기? 저 어디로 가야 돼? 매차 어딘가요?
착지할 때 Shift 키 누르시면 됩니다.
오, 잘 타는데? 겐지 컴퓨터 안 좋아서 브레이크 뭉개지는 거냐고요? 그건 아닌데. 그래도 괜찮은데 왜? 어? 10.
뭐야? <laughs> 왜 여기 있어요?
두하라, 일어서라, 일어서라, 일어서!
차디찬
어서 일어서! 두하라, 두하라!
수에
재밌는데요, 패러글라이딩? 오.
아니 뭐냐, 비트코인 마냥 떨어지시네 이거.
타보시겠어요? 자, 헬기로 닿을 수
오!
<laughs> 뭐야,
없는
오!
잠깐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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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까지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높은데?
오!
야, 풍경 좋고.
야, 이거 어디까지 가, 이거?
야, 이거 헬기를 의자 꼬셔야겠네. 이거 안 되겠네.
야, 자이로드롭, 이 정도 자이로드롭 있으면 대박이겠는데, 이거? 데이코
야, 이거 어디까지 가요?
잠깐만, 여기 뭐지? 이 앞에? 아,
원피스?
<laughs> 뭐야, 이거?
서킷장인가 본데?
하늘섬이다, 하늘섬!
뭐야, 이거? 오, 하늘섬이야.
아, 상디!
하늘섬이다, 하늘섬!
상디 찾았어, 원피스를!
여기 에넬 있나? 뭐야?
뭐야, 여기 섬 있어, 뭐야?
여기 에넬 있어.
아, 여기 서킷장 같은데, 서킷장?
아, 서킷장.
와.
진짜 하늘섬인데, 이거?
오, 저 하늘섬이네. 와, 야, 이거 하늘에 있네.
야. 아니, 여기서 하늘섬이 진짜 여기 있었네.
와, 이거 뭐야, 진짜, 오.
야.
야, 이거 실제로 헬기로는 여기까지 못 올라오죠?
네, 여기까지 절대 못 올라오죠.
야, 이렇게 보니까 그 GTA 맵이 작네. <laughs>
아, 약간 이런 걸로 관광 팩션 하나 만들어도 되겠네.
야.
그러면 여기 한번 착지를 해볼까요? 아, 여기
오, 서지네?
되네.
와, 뭐야.
서지네요.
우와.
와.
이제 다 이제 그건 있으시죠?
와.
뭐예요?
아, 있죠, 있죠. 낙하산 생겼죠.
아, 낙하산?
예, 낙하산 들어왔어요.
발자국 생겨. 뭐야, 이게. 오, 신세계인데, 여기 진짜? 오, 개쩐다.
야.
아니면 여기 한번 구경해 보실래요? 이야.
야.
풍경 좋네.
야, 구름.
여기 데이트 코스네. 야, 무서워, 무서워. 잠깐만, 오, 씨. 오, 씨.
오. 오.
어!
<laughs> 오, 아찔해. 오, 아찔해.
오, 씨, 너무 높아, 너무, 너무, 너무 높아, 너무, 아, 나 못 내려, 나 못 내려.
갠지님 일어서세요.
아, 너무 높아, 너무 높아, 진짜 너무 높아요. 예.
이렇게 숙이고 있어요. 뭐 람머스예요?
와, 저 너무 높은데? 야, 여기서 번지하면은 한참 내려와 있는데?
으악! 씨, 절대 안 통하지.
어우, 뒤쪽으로 있어야겠다.
오, 뭐야, 오, 씨. 저 여기 그 누가 하면 밀죠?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가위, 보, 주먹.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걸로 해야겠다.
가위, 바위, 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두 명.
두 명. <laughs> 오케이.
야, 한 사람만 남자고.
오케이. 가위, 바위, 보.
거지 양반 남자 주먹이야. 나 주먹 낸다 그랬어. 주먹. 주먹, 주먹. 가위바위보.
아예 둘 다 가위를 절대 안 내네. 주먹이랑 보만 해, 아까부터.
남자는 주먹이지. 가위바위보.
아.
잠깐만.
야!
와. 근데 어디서 만나자고 말 안 했는데?
아, 저 밑으로 그냥 쫙 떨어지네.
<laughs> 야.
야. 오, 뭐 재밌겠다. 우리도 가죠?
여기 다이소로.
바로 됐고요.
방송이 좋네요. 예. 저희도 갑시다. 예, 저희도.
예.
<laughs> 뭐야, 씨. 뭐야, 씨. 잠깐만, 이거 보고 가자, 이거? 오, 씨. 그 다이소로 가야겠다. 자, 다이소로 갑니다. 오, 씨, 개쩐다. 지금 낙하산 펴야 돼. 너무 빨리 폈나? 다이소 저희거든요? 예, 저기 있네, 다이소. 저 보인다, 저기 앞에. 너무 빨리 폈나, 이거? 잠깐만, <laughs> 너무 빨리 핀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잠깐만, 너무 빨리 핀 것 같은데, 이거? 저까지 갈 수 있나, 이거? <laughs> 저 뒤에 애기 뭐야? <laughs> 씨발, 뒤에 애기. <laughs> 복사났다, 저 형. 복사났어, 저 양반. 오, 지금 빵주먹 그 프로필로 가려고 하는 것 같거든요? 빵주먹 어디 갔냐? 없었는데, 빵주먹? <laughs> 씨야, 뭐해? <laughs> 예, 안 맞죠? 예, 컨트롤. 이게 바로 컨트롤, 예. 자, 피해주고요. 예. 자, 다 왔습니다, 다이소.
뭐야? 뭔 일이야?
제이 아니에요?
안녕?
여기 오실 거면 콜 하셔야 돼요.
아이고, 그럼 콜해야 되네.
겐지양.
뭐야.
뭐야.
여기 온다, 여기 온다. 아, 저 화연이.
예진님.
아니, 화연이 저기 뭐야? 빵주먹 어디 갔어요?
모르겠어요. 오오오 하면서 방향 틀더니 못 돌아오실 것 같은데.
화양님.
예.
저희 신입분, 반님.
올해 뉴페이스.
아, 진짜로?
이번
안녕하세요.
아, 이분 뉴페이스구나. 화연이.
노래 진짜 잘 불러요.
네, 안 돼요. 콜하시고 들어오셔야 돼요.
네.
화연이.
네.
잠깐 데려가죠, 이분.
여기 타시겠어요?
저 반님 저희 잠깐 타봐요.
안 돼, 우리.
안전벨트 없나요?
안에 구경만 좀 해주려고. 야, 너 내려.
이 얼굴.
안전벨트 없나요?
안전벨트 있어요.
어떻게 해요?
거지한반 타세요, 거지한반.
살아서 오세요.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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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반님 몇 살이에요?
저 24살이요.
24살.
24살.
오, 24살.
저랑 나이대가 좀 비슷하네요.
저랑 비슷하네요. 저도 24인데.
아, 네?
남자친구는
아, 없습니다.
없어요? 오늘 그 다이소 오늘 처음 들어오신 거예요?
아니요, 저 어제 들어왔어요.
어제?
네.
목소리가 상당히 매력적이시네요, 선생님.
네.
네. 어떻게 실례지만 취미가 어떻게 되시는지.
아, 저.
네. 취미가 어떻게 되세요?
취미 어떻게 되세요, 진짜? 예.
아니, 그냥 궁금해서 그런 거죠, 선생님.
게임입니다.
아, 게임.
게임. 혹시 어떤 게임을 좋아하시는지, 선생님이?
아, 저는 GTA 좋아합니다.
GTA 좋아하시고. 저희 그 화연이 옥상에 잠깐 내려주시고 빵 좀 소환해주죠.
아, 나쁘지 않네요.
저희가 좋은 데 알고 있어서 반님. 예.
살려줘.
아, 경씨가 또 좋은 데가 있어요.
예, 여기 어때요? 이게 하늘섬인데.
뭐예요?
여기 하늘섬이라고? 예.
예, 선택받은 자들만 올 수 있어요?
뭐 타고 있으신가? 어휴.
여기 내려도 돼요?
예, 내리세요. 예, 안 떨어집니다. 진짜 섬이에요, 섬.
오.
아, 내가 또 이런 꼴로 있으면.
아, 또, 뭐 하시는 거예요, 화인님?
왜요?
건물 지키세요, 화인님. 예.
잠깐만.
저 이런 거 배운 거 있는데.
예.
어떤 거요?
이렇게 간지나는 사람 보면은 돈 많은 사람이라고.
아, 그치, 또 돈하면 또 나긴 하지.
아, 빵조님. 빵조님.
화인님 뭐예요? 저 흥견님이랑 이야기하고 있었는데.
아, 그래요?
아, 빵조님.
예.
여기 새로운 뉴페이스 분이에요.
아, 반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우, 상에서 그 마인드가 느껴지시네요. 굉장히 개방적이시네요. 반님 혹시 남자친구 있으시나요?
없습니다.
아, 저도 없습니다, 반님. 아, 지금 오랜만에 이렇게 마음이 맞는 사람을 만나니까 너무 기쁘네요.
아니, 뭐 얼마나 또 마음이 맞나요, 아저씨?
아니, 혹시 좋아하는 음식이 뭐 있으신가요?
저 초코우유 좋아합니다.
아, 저도 또 이렇게 공통점을 하나 찾았네요, 선생님. 예.
반님.
아,
아니,
제 몸에 초코우유가 흘러요.
거지 한번 식혜 먹는다며, 식혜.
뭔 소리야? 나 식혜 안 좋아해.
식혜 좋아한다며요?
나 태어날 때부터 초코우유 마셨어. 나 분유 대신 초코우유 마셨어.
아니, 저 사람은 그 삼시세끼 후식으로 쌍화탕 드신 사람이니까.
저는 태어날 때 분유 대신 초코우유 먹고 자랐어요.
무시하세요, 무시하세요.
예. 태어날 때부터 초코우유 좋아했기 때문에. 예.
여기 네 명 중에 한 명을 고르는 그런 건가요?
아니, 뭐 딱히 고르는 건 아니고.
예,
그냥 뭐 지금, 예.
무슨 말씀이세요? 저랑 이미 짝이 정해져 있는데.
이게 미쳤나 이게 지금. 시작도
당도덕이지.
어디서 지금
님 혹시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예.
저는 돈 많고 권력 있는 남자예요.
잠깐만 찍는데 그냥 바로 저 GM 찍는데 그냥?
아, 자.
박다로지.
아,
잠깐. 이거 박다로 아니야 이거? 잠깐만.
박다로 음성 변조한 거지.
잠깐 이상한데 이거?
반님.
근데 반님이 노래 그렇게 잘 부르신다고.
그러시네.
뭐야?
그러네. 반님 어디 가요, 반님?
와, 힘센 거 봐, 힘센 거 봐.
반님 뭐 하시는 거예요?
박다로지.
박다로 맞네 이거.
너 박다로지.
아니, 저는 원래 진짜 돈 많은 사람을 좋아해가지고.
아니, 어디서부터, 와.
관리, 생성, 돈 생성.
<laughs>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화이님!
아, 예, 아, 예,
아,
뭐 하세요?
예,
권력 남은 거 아니죠, 선생님.
다 보고 있는데, 지금.
아, 예, 진짜.
예.
아, 저 전신 성형 해야 돼가지고.
아, 그럼 화이님이 한번 성형 한번 시켜주죠?
아, 그거 시중에 판매되는 거면은 그, 안 돼.
아, 귀여워.
아, 마음에 들어 하시는 것 같은데.
마음에 들어 하시네.
그쵸, 그거 아직 안 풀린 거예요, 그거.
아, 진짜요?
오, 이거 비싼 거 아닌가, 이거?
<laughs> 스킨
예.
나중에 풀리지 않을까요?
사면 다시 바꿀 거라서.
오, 반님 그 노래 한 소절 가능한가요?
어떤 거 몰라요? 팝송 괜찮으세요?
아, 저 괜찮아요.
아, 저는 뭐 괜찮습니다. 예.
아, 그럼 잠시만요.
아이, 뭐, 반님이 불러주시는 노래라면
뭐야?
누가 비트박스 하는데.
I live inside my wonderful make it believe. Craving in disco letters, broken tears.
와, 뭐야? 아니,
I see the worst through is comic and gambling.
목소리 뭐야? 아니, 뭐야?
I love everything, but you're spending all around my room, my world. So bright it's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와, 개잘 부르네?
Hush. Take my eyes open to fullest reality. I live inside my world, it won't make it believe. Craving in their letters, broken tears.
와, 뭐야?
And some days I can't tell in my bed belong to me.
끝입니다.
야, 아니, 난
야.
와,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이게?
빌리 아일리시인 줄 알았네.
아니,
아니, 선생님.
형님!
아, 예.
오답했습니다, 형님.
반님.
<laughs>
제 반쪽.
인사 오지게 박습니다, 형님.
아, 예, 상당히 매력적이신 분이시네.
그럼 반거지 되는 건가?
아, 거지는 조금.
닉네임 바꿀게요.
거지는 조금이래.
닉네임 바꿀게요. 예.
야, 거지님 뭐 제대로 눈 돌아갔네. 노래 잘 부르는 여자 좋아하나봐요, 거지님?
예. 아, 목소리가 상당히 매력적이시네.
근데 진짜 목소리가 와.
오, 아, 진짜 잘 부른다, 근데. 진짜 잘 부른다.
공기가 한 80% 되네요, 목소리. 좋네요.
아니, 뭐,
아니,
아, 감사합니다.
가수세요?
목소리가, 아니, 그러니까 그, 노래 부를 때 확 변하니까 약간 좀 반전 매력이 있어, 진짜.
감사합니다.
예.
아니, 빌리 아일리시랑
와.
와, 완전 딱 그, 뭔가 연기 큐 들어가듯이 노래 딱 나오니까, 와, 달라지네, 사람이.
비슷해, 이거 목소리가. 아, 내가 그 가수 팬이거든. 그 가수랑 목소리가 비슷해서.
혹시 뭐 한 곡 더 부탁해도 될까요, 반님?
아, 한국도요?
예.
입술. 어떻게 했어요? 와, 이 소리가 진짜 신기했어. 와. 누가 뽀뽀를 해?
아니, 뭐해? 아니, 뭔 소리야, 이 더러운 소리, 이거. 아, 그 소리 아니에요.
거지지.
어.
나 아니에요. 빵주먹이야, 빵주먹.
So you say you're moving, I'll be stay.
와, 진짜 잘 부른다.
Soon as you anyway, you leave me with her.
얘들아, 그 이어폰 끼고 들어봐, 진짜. 와.
Okay then, I'm too busy down after birthday to say that earth in front and where's the bathroom and leave me alone. I just came into the party for the drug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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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ugs. I'm not trying to make a friend to fall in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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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So just stop the faking. Not here for language, spaces, polish, talking conversations.
와, 진짜 잘 부르는데?
Drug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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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ugs. I just came in for the drugs. 아, 감사합니다.
야,
오, 씨.
혹시
자기야 노래 너무 좋다.
와.
와, 진짜
야, 역대급인데 이거 진짜?
아, 상당히 매력적이시네, 선생님. 남자친구 없다 하셨죠?
아이고.
네.
그 자리 비워두세요.
선생님.
저희 돌핀 F4입니다.
나와라.
자크엔젤.
한번. 아이고야, 조심해. 갠지님 지금 머릿속으로 지금 몇 달만 빨리 봤었어도 이 생각하시지 않았어요?
아이, 뭔 소리 하는 거예요, 화이님?
<laughs> 아, 그래요?
예?
반님, 나이 많은 남자 어떠세요?
네네. 어느 정도.
선생님, 이 맥시멈
한 30 중반?
아,
어디까지, 아니, 혹시 맥시멈 어디까지 보시나요?
30 중반은 좀 너무 많죠?
저기요.
일단 여기가 F4라면서요.
네, 그쵸.
예.
저희가 또 이제 돌핀 서버 F, 예?
누가 구준표예요?
구준표요?
여기가 짱인가 일단? <laughs> 이쪽이 구준표죠?
일단은 뭐 저기 그 GM이시니까 저분이 구준표죠.
아, 그쵸. 예, 화준표.
예.
그러면 다음에 이제 프린스송.
나 F4 잘 모르는데 뭐냐?
하얀 청과 반만 있다면 어디든 갈 수 있어.
이런. 아, 저는 금잔디예요.
<laughs> 아, 괜찮디.
머리카락이 잔디 마냥
예, 금잔디, 예.
김갠디, 김갠디.
나가지고.
금잔디. 금잔디, 예, 금잔디
김갠디.
아, 어.
알죠? 예. 거지님 뭐예요?
내가 그 드라마를 안 봐가지고.
소화기예요, 소화기. 소화기.
거기 소화기가 있어? 그럼 나 소화기 할게요.
소화기 있어요.
내 드라마를 안 봐가지고 내가, 그럼 내가 그 소화기 하겠습니다.
잔디한테 뿌리는 거 있어.
예.
그러면은 소화기가 이쪽에 뿌려져야 되는 건데?
<laughs> 저요?
<laughs>
아, 이거 무슨 소리예요, 반님?
금잔디가 여자 주인공이잖아요.
아, 금잔디가 여자 주인공이야?
아, 여자 주인공이에요? F4 아니에요?
네.
아, 그럼 저 F5 할게요.
저 사람도 안 봤네 드라마를. 반님 저분은 그 야인시대 그 세대여가지고 잘 모를 수 있어요.
아, 저 야인시대,
시라소니, 막, 김또깡, 이럴 때,
반님 야인시대 아세요?
저 야인시대 저희 아빠가 보는 거 봐가지고.
아, 그래요? 아, 저도 아빠가 봐서 같이 봤습니다. 예.
아, 저도 아버지가 보셔서 같이 봤어요. 예.
예, 제가 뭐 좋아하는 건 아니고 아빠가 봐가지고 저도.
예,
저는 뱃속에 있을 때 봐가지고.
혹시 그,